안녕하세요, 깍두기에요.
안녕하세요, 깍두기예요.
저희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당구 대결입니다. 저번에 볼링 대결에 댓글에 이번에는 당구 대결을 해서 진 사람은 하루 종일 삐삐머리로 지내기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당구 대결을 해서 진 사람은 하루 종일 삐삐머리로 지내기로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희가 지금 미용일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진 사람은 하루 종일 삐삐머리로 일하기로 했어요.
네, 그렇다면 지금 바로 당구장으로 Let's get it!
Let's get it!
네, 저희는 지금 당구장에 도착해서 당구를 치려고 하는데 당구를 몇 대 몇 칠까요?
그래도 남자는 백? <laughs> 백 정도?
백은 좀 그렇고 이백은 그래도 이백,
이백, 백오십? 백오십 정도.
백오십.
응, 백오십. 깔끔하게 백오십.
아, 네, 일단 백오십.
응.
백오십에 쓰리 쿠션 한 개씩.
아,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먼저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호 오빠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본도 못 친 정호씨.
자, 이번 현창이가 아, 어, 쓰리 쿠션. 아, 네. 깔끔하게 하나. 네. 세 번째 샷. 오, 오, 식기. 오, 아, 약간 또 뒤에가 또 있네. 아, 아, 까비.
몇 개죠?
네 개. 아이.
와.
오. 아, 아쉽다.
<laughs> 띠용.
오. 오, 이게 말이 돼? 이건 산타클로스 선물이지. 이렇게 줬는데 안 먹으면 안 되지.
일 점. 어, 어. 두 개.
지금 이십일 분을 쳤는데 중간 스코어가 지금 <laughs> 이것밖에 못 뺐어요. 지금. 지금 형찬이가 여섯 개, 경호가 일곱 개 뺐네요.
제가 봐주면서 치고 있어요.
<laughs> 어. 아. 네.
제가 안 봐주기 시작하니까 뭐 몇 분도 안 돼서 바로 역전이 되, 되더라고요. 지금 시간 아까랑 비슷한데 저는 이제 쓰리 쿠션 하나만 남았고 이제 정호 형은 아홉 개 남았어요. 지금 이제 여덟 개 남았어요.
아.
<laughs> 일곱 개 남으셨고 과연 아이고 갑니다.
아, 너무 쉽다. 오, 설마. 와.
끝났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laughs> 네, 당구를 다 끝내고 저희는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겼어요.
아.
벌칙을 내일 바로 시행해야 돼요. 아시겠죠?
음, 내일 제가 삐삐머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다음 영상도 추천해주세요. 댓글로 이제 벌칙이랑 대결을 추천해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뭐 한 명만 달았으면 그분 의견만 바로 따라서 할 계획이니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다 같이 Let's get it!
끼리!
아, 제가 이제 져가지고 오늘 출근해서 이제 삐삐머리로 한번 세팅을 하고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이 <laughs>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 삐삐머리로 한번 하루 종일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